안녕하세요. 11월 셋째 주 예수소망교회 공동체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첫째, 교회사랑 환경도우미 소식입니다. 이번 주 토요일 11월 22일은 축복구역, 성도님들께서 교회를 섬겨주시겠습니다. 매주 보이지 않는 곳에서 헌신해주시는 성도님들의 귀한 섬김에 미리 감사를 드립니다. 둘째, 새가족 교육 안내입니다. 새가족 교육 3차 모임이 오늘 친교 시간 직후 오후 1시에 유초등부실에서 있습니다. 교육 대상자이신 새가족 분들께서는 한 분도 빠짐없이 참석하셔서 우리 교회의 비전을 함께 나누는 귀한 은혜의 시간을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셋째, 추수감사주일 도네이션에 관한 안내입니다. 하나님께 감사의 제단을 쌓을 추수감사주일을 준비하며 예배 데코레이션을 위한 과일 도네이션을 계속해서 받고 있습니다. 아름다운 강단 장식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성도님들의 많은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도네이션은 본당 앞 로비에 마련된 테이블에 놓아주시면 됩니다. 자세한 문의는 김정범 장로님 또는 크리스리 집사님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넷째, 유스락인 행사 소식입니다. 우리 교회 중고등부 유스락인 행사가 다음 주 11월 21일 금요일부터 22일 토요일까지 이틀간 교회에서 진행됩니다. 우리 학생들이 이틀간의 행사를 통해 안전하고 즐겁게 교제하며 하나님을 더 깊이 만나는 복된 시간이 되도록 성도님들의 많은 기도와 격려를 부탁드립니다. 문의는 김성중 목사님 또는 박정옥 집사님입니다. 다섯째, 합창단 공연 소식입니다. 우리 교회 성가대 지휘자로 섬겨주시는 이혜원 집사님께서 활동하시는 드림앤 미라클 합창단의 정기 공연이 있습니다. 공연은 오늘 저녁 6시 새생명교회에서 열립니다. 시간이 되시는 성도님들께서는 공연에 함께 하셔서 자리를 빛내주시고 아름다운 공연을 보여주실 집사님과 단원들에게 많은 격려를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주간 광고를 모두 마칩니다. 오늘 주신 말씀 붙들고 한 주간도 세상 속에서 빛과 소금으로 승리하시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